아, 유하 유하. 오늘은 스노우 브레이크 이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체에 대한 저의 평가는 힐이 필요한 거면 그냥 사성 아오를 쓰세요. 신규나 복귀한테는 비추천합니다. 그리고 일 돌파랑 전무 쓸 거 아니면은 솔직히 별 의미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이 캐릭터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스킬은 전부 힐이 있고 특수 스킬 사용 시 추가 공격력을 줍니다. 그리고 스킬 전부 버스트 힐이어서 사성 야오의 범위한 지속 힐보다는 사용하기 편하긴 해요. 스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첼의 일반 스킬은 전진하며 일정 범위 내에 타깃을 자신 앞으로 끌어당겨 데미지를 주고 연중한 타깃당 회복량이 구 퍼센트 증가하고 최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타깃 연주 시 두 발의 사격이 강화되며 강화된 사격은 범위 데미지랑 사격 간격이 대폭 줄어들고 최대 타깃이 다섯 명입니다. 신경 스킬 찍을 시 강화된 두 발은 탄약 소모를 하지 않으며 최대 타깃이 일곱 명까지 증가합니다. 보조 스킬은 넉백 일 회랑 공격 범위 안 아군을 버스트 힐 해주며 신경 스킬 찍을 시 힐링 보너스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연중한 타깃은 삼 초간 기절시켜줍니다. 해당 스킬은 근접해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데미지도 그닥이라 굳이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특수 스킬은 모두에게 버스트 힐과 십삼 회의 데미지를 가합니다. 해당 데미지 사십 퍼센트의 결 발자국을 충전합니다. 결 발자국은 다섯 개 존재할 수 있으며 특수 스킬 재사용 시 충전량은 리셋됩니다. 승리마다, 승리마다 최대 용량은 공격력의 오십 퍼센트 플러스 이백사십이고 초마다 한 개의 별 발자국을 소모합니다. 충전량 많은 것부터 소모되며 필드의 캐릭터가 현재 엠피 삼십 퍼센트보다 적으면 두 개의 발자국을 소모하며 버스트 힐과 무적 상태를 부여합니다. 두 개 이하이면 모든 발자국은 소모됩니다. 충전량에 따라 모두에게 추가 공격력을 주며 해당 추가 공격력은 힐링 보너스 영향을 오십 퍼센트 받습니다. 신경 스킬 찍을 시 충전된 결 발자국이 한 개이면 두 개로 추가 충전됩니다. 다른 신경 스킬 찍을 시 결 발자국 소모될 때마다 충전량 칠십오 퍼센트만큼 필드 위 캐릭터를 버스트 힐을 해줍니다. 만트라 신경 패시브 스킬은 힐링 보너스를 이십 증가시키고 싱크로를 백 기준으로 퍼센트 됩니다. 필드 시 케이비 무기 시 별 발자국이 두 개가 상시 유지됩니다. 이돌 시 결 발자국 소멸당 쿨타임이 십 초씩 감소합니다. 환돌 시 완전 충전된 결 발자국은 모든 유형의 데미지를 삼 퍼센트 증가시켜줍니다. 파돌 시 특수 스킬 레벨이 일 증가하며 특수 스킬의 데미지가 증가하고 회복량 또한 증가합니다. 또한 결 발자국 한, 한 개마다의 최대 용량이 증가합니다. 오돌 시 결 발자국이 최대 개수가 여섯 개로 증가합니다. 이제 지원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은 이번 이벤트 지원 끼시면 되고요. 두 명일 때 힐링 효과 이십사 퍼센트가 증가하고 세 명일 때 전차자가 원터펠트 효과를 얻어 힐링 보너스가 오 퍼센트 상승하고 초당 일 스택씩 중첩되며 최대 십 스택까지 중첩할 수 있습니다. 힐링 효과 발생 시 원터펠트가 소모되며 전차자가 특수 스킬 사용하는 동안 원터펠트는 항상 최대 스택을 유지하며 전차자가 필드에 없어도 중첩이 됩니다. 최대 스택까지 받으면 최종 힐링 보너스는 오십 퍼센트가 되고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그냥 웬만해선 최대 스택 유지할 수 있다고 보면 돼요. 옵션은 공격력이랑 싱크로율 그리고 힐링 보너스. 힐링 보너스는 삼 옵션에만 있습니다. 자, 이제 캐릭터 설명은 끝났고요. 솔직히 이 캐릭터는 고인물이나 사용하는 캐릭터고요. 힐링이랑 추가 공격력을 받고 싶을 때 사용하는 캐릭터입니다. 솔직히 공격력을 올리고 싶은 거면 다른 서포터 캐릭터가 훨씬 더 좋고요. 그리고 힐링 또한 화성 야우가 훨씬 더 좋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일도이랑 전무 얻을 거 아니면은 솔직히 비추천드리고요, 이 캐릭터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